아유. 하시죠. 아침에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그게 이제 좀 그쵸.
저녁에 와서 그냥 뭐 특별하게 할 일 없으니까 애들 상태 보고 물 좀 해줄까?
예, 예, 예.
밥 주고 좀 지저분해네? 똥 치워주고 물이 좀 줄어들잖아.
그러니까요.
똥 치우다 보면.
예.
그러면 더 물 보충해주고 물이 어차피 그냥 한 150리터 통에다가 그냥 무조건 24시간 aeration 돌려갖고 그냥 무조건 받아놓으니까.
소일하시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부담이 없잖아요. 우리난주를 생각한 것도 이제 몇 년 전부터 계속 우노기에 관심이 많이 가서 이제 이렇게 움직였는데, 저는 우노게 고기는 좀 이제 그 나름대로 멋은 있는데 좀 이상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본 사람 특유의 뭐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아, 얘네가 이래서 키우는 거라 좀 깨달았는데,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써달라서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것이다. 걔네 기본적인 걸 제 나름대로 판단하기에는 자연적인 거, 자연 친화적으로 해서 무리하지 않고 협회계랑 반대란 말이에요, 거의. 무슨 저거 같다. 독립운동 <laughs> 모여서 하는 것 같이. 그런 식으로 되면은 참 좋겠어요. 야, 이렇게 신진, 막, 고1. 아, 야, 6학년 이겼다. 야, 네가 이겼다. <laughs> 어? 야, 어느덧 중견이 돼버렸어. 막내가 아니라.
막내, 계속 막내가.
<laughs> 막내 바로 벗어났네. 네.
나이 차이가 많이.
이 연구회가 목적이 아니고 품평회가 목적이죠. 품평회 이제 1회 품평회를 나름 계획을 하고 있는데 좀 멋있게 시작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우리 만드는 거에 대해서 전 그래요. 일본 난주식으로만 해버리면은 너무 상대적인 뭐 실력차든지 환경차가 있어서 좀 의기소침해질 수가 있는데, 그러지 말고 그러니까 우리가 뜻을 알고 일본 난주 스타일로 키워도 되고 우리 난주 스타일로 키워도 되고, 그리고 이따가 이제 나름의 여기 이제 여러분들 갖고 오신 거를 가지고 이제 품평회도 할 건데, 형식을 하나만 갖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나만 갖지 않고 자기가 키우는 거에 대해서 자부심. 아까 감추님이 지금 갖고 온 거에 너무 마음에 드는 애가 있는데 힘들이지 않고 밥도 안 줄 수도 있고, 그래서 사람 위주로 즐기는 걸로 오래 가서 정말 반려가 될 수 있는 그런 거를 하는 게 제가 이 우리난주 연구회를 만드는 어떤 목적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래도 우리가 알아야 될 건 알아야 되잖아요. 아, 어떤 게 기준이 있으면 좋겠다는데, 얘 종이 일본 난주니까, 일본 난주 기본 형식을 알고, 그리고 이제 올해가 이제 세 번째니까 가져가신 거에서 대략 선별하시는 거에 대한 이제 좀 어려움이 있고, 오늘 또 갑자기 온달님이 고기를 가져오셔갖고 갑자기 선별을 또 하게 돼요. 이렇게 요 수평되는 거, 요거는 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이제 이런 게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돼서 여기 이제 이렇게 수평이 딱 맞아야 되는데, 실제로 요게 이렇게 되기 쉽지 않더라고요. 요게 이렇게 되는 게 많아요. 살짝, 살짝. 처음엔 이렇게 있어도, 치어 때 이제 청자 지금 요쪽 시점에서 이제 선별하면은 요게서 각도 살짝 살짝 떨어지는 거를 구별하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부분인데 일단은 지금은 이걸 봐야 돼요. 왜냐면 지금부터 이런 애는 더 이렇게 돼요, 나중에. 그러니까 이 선별의 이유는 좋은 거를 고른다기보다도 문제 있는 애가 나중에 커지면 그게 더 커지더라고요, 나빠지는 게. 그러니까 그게 예를 들어 짝배라는 게, 짝배가 뭐 요렇게 볼록 나오고 여기가 좀 안 되는 게 어릴 때는 안 보이는데 커지면 이게 볼록 튀어나오고 해가지고, 그게 속상해요. 그러니까 어릴 때 그런 애들을 골라서 저 같은 경우 선별할 때 그냥 계속 균형만 봐요. 균형 보고 꼬리가 좀 있더라도 좀 빼고서 그런 정도만 계속 골라내는 편이고요. 근데 꼬리도 이제 그런 수평적인 거, 우리가 이렇게 여기서 좀 직각 대치 있게 이런 정도를 보게 되고, 그리고 이제 요런 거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이걸 네 꼬리라잖아요. 하나, 둘, 셋, 네 꼬리인데, 이제 요런 질문이 많죠. 이렇게 된데 이렇게 약한 선이 있어요. 약한 선이. 그러니까 꼬리가 이렇게 이렇게 돼서 갈라지면 이렇게 갈라져야 되는데 갈라지질 않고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선이 있어요. 그럼 이게 아, 손잡이다 혹은 새꼬리다 이렇게 생각하게 되거든요. 근데 잘 보면 이게 갈라졌는데 이게 딱 맞붙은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어릴 때니까 이게 안 보이는 거예요. 이걸 보려면 흑자까지 가가지고 얘를 이렇게 다 보면 순간에 얘가 살짝 살짝 벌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냥 귀찮으면 빼셔도 되고, 예, 요렇게 되고, 진짜 새꼬리는, 그리고 진짜 새꼬리 라고 쓰고 손잡이라고 읽어도 돼요. 무슨 소리냐면 손잡이 꼬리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손잡이 꼬리는 얘가 진해. 그냥 진한 선이 쫙 있어요. 요거 지금 일단 이런 애 있죠. 헤엄이 불안하잖아요. 제. 예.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봐서 예, 뭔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못 이런 애 일단 무조건 빼요.
조금 뒤뚱뒤뚱하네요. 예, 이렇게.
예.
뒤뚱뒤뚱한 애들이.
예. 균형이 제일 중요하다니까요. 제가 지금 작아서 안 보이지만 계속 어딘가가 나중에 커서 보면 어딘가 문제가 되거나 특히 척추가 문제될 경우가 많아요.
어딘가 분명히.
예. 쭉 보면은 여기 있다. 손잡이.
손잡이가, 아, 딱 그 선이 쫙 가 있네요.
예. 선 보이죠?
예.
근데 아닐 수도 있어.
근데 이게 애매하더라고요.
근데 아닐 수도 있다.
내 꼬리는 있거든요.
봐봐요. 내 꼬리일 수도 있겠어요.
내 꼬리 끝에 보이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거 근데 쫙 봤을 때, 괜찮다. 근데 보면 이게 꼬리가
이렇게 겹친 거 아니에요?
겹친 꼬리. 근데 딱 붙을 수도 있고.
예.
근데 이게 다른 게 괜찮아. 그러면 될 걸 수도 있어요.
<laughs> 그리고 이런 게 되게 헷갈리더라고요.
예. 예.
겹친 것들이 선이 저렇게 나 있어서.
근데 쫙 보시면,
이거는 빛 쪼여가지고 밑에 그림자 보면 갈라진지 안 갈라진지 확실하게 알 수 있어요.
그런 또 집단지성의, 예.
이렇게 그림자를 보면 확실하게 보여요.
예. 그리고 예, 갈라져.
여기 보면 약간 갈라진 것 같기도 한데.
동그란 동그란 거울로 그 하면 다 보여 밑에까지.
거울을. 아, 예.
근데 아, 그러니까 피곤하지.
안 피곤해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그림자 보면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어요.
나는 그렇게 안 해. 나는
응.
아, 노하우들이 막 나오네요.
그림자를.
그거 봐.
얘도 빼고
일단 봐요. 좋으면은 해봐요.
맞아요.
이거를 나중에 봐야 돼요.
지금도 먹는
좋은 게 없어.
주는 시간은 아마
남은 게 지금 11마리 남겼는데 11마리에서 지금 괜찮은 거 3마리 건져온 거야.
진짜?
다 버렸어. 웬만할 때 먹이로.
한 그걸 스킵을 하면 또 그만큼 또 많이
좀 버려주세요, 이거 좀.
그 양은 근데 더 이상 많이 너무 많이 주지 말고 주어가면서 이게 먹는 시간.
약간 녹음이 되면
마음에 안 드는데?
녹음이
그리고 얘는 전체적으로 다 괜찮은데 꼬리가 살짝 가만히 있을 땐
네, 예, 예. 그래요.
어떠세요?
유영하면은
어느 게
어때요, 제이제이님 뭐 걸렀어?
저요?
예.
저도.
아이, 훌륭해요. 예.
근데 뭐 작으니까 한번 선별 한번 해주시죠. 이거
뭐 그럴 수 있어요. 그러면 이게 또 달라지고 되게 재밌어요.
박사 눈 진짜 눈 빠지겠어.
다 빼려면 어떻게 하려고?
아니, 그러면 어쩔 수 없지. 너 얘네들의 운명이 그런 거지 뭐.
등선이 약간씩
원시인 완전히
제일 맛이 하니까 22번 정도만 뜨면 되잖아요.
예. 얘네들이 커가면서도 문제 생길 소지가 있을 가능성이.
그 슈퍼.
물론 푸시가 가면 대부분이 화려하게 나오죠.
그러니까 얘도 이제 하얀 거 말고 좀 어두운 파란색 이렇게 선명기에서 보면 좀 더
제 같은 경우는 머리는 홍이고 이제 예, 몸통은 이제 백이잖아요.
예, 예. 저 보세요, 끝이. 예.
예, 저런 애들이 전 더 이쁜 것 같아요.
이쁘죠? 아니, 누구나 그렇게 생각해요.
얘 봐봐, 얘.
그러니까 뭐 요만큼짜리 만들다가 거의 다 해봤어. 아니, 다 거짓말. 안 돼.
한번 그렇게 되면은 그거는 그냥 포기해야 돼.
예, 그냥, 예, 예, 예. 어? 용출이 왔구나.
일을 안 하고 그냥 매장을 매달려서
어!
갖다 놓고선 다 바꾸고 한다는 게 자기가 일 갖다가 회사에서 이미지가 막 그렇게 있는데 과연 얼마나 이걸 갖다가
어째 다 똑같은데.
도장도 이게 3월생 정도 되는 거예요.
아니, 전 5월달에 받은 거니까.
그러니까 저희랑 같은 건 아니잖아요.
비슷해요. 그 시절에 오셔서 받아가신 거라서.
5월 11일 날.
5월 11일 날.
그러니까 얘네들이 얘랑 같은 배는 아니잖아요. 같은 배예요?
아닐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예, 아니죠, 아니죠.
예, 덩치가 벌써 예.
예, 좀 더 큰 애들이었죠.
전 그냥 밥 많이 줘요. <laughs> 전 많이 주는 거 좋아해.
예.
나는 그럼 네 번째도 넣어야지.
나중에 회원분들 늘어나면
네.
가게 확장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그렇죠. 예. 택시 타고 와서 뭐 구경하세요.
네.
여수 어디쯤에 있어요?
커피 드릴까요?
무슨 동인데?
충민동.
충민동. 무슨 이렇게 언덕에
그냥 뭐 연락드리고 아무 때나 가도 돼요?
매일 있으니까.
아.
거기서 거의 숙식을 하니까.
거기 그 다음 카페 난주시장.
그렇지.
난주시장을 그분이 하시는데 거기서 거기를 유명해가지고 그렇게
예.
얘 좀 빼주세요.
뭐요, 뭐, 뭘 해야 되나?
응? 아니, 아니.
어? 이거?
유명하게.
아니, 눈치를 보시는데? 저 다섯 번째 게 제 겁니다.
몰래 자기 거에 놀라죠.
이거요?
네.
아, 이거는 빼고
빼고 가면 되겠네.
아, 여보세요?
그러면.
<laughs>
반대로 갑니다.
여기가는 너무 많죠.
명찬이도 제일 마음에 드는 거에 넣어 보고.
그냥 그걸 약간 이쪽으로
명찬이 마음에 드는 거면 돼.
거기 얹어 놓으세요, 그냥. 그 위쪽으로 그냥 들어서. 그 수조 위로.
길어요.
저것 때문에 안 돼.
안 돼요?
이것 때문에 안 돼.
오. 그렇구나.
그게 없으면 얹어도 되는데, 그것 때문에.
저기, 우리난주 수조 공식. 하백노리 공식 수조. 다이소표 5,000원.
나는 엄청
근데 아무리 봐도 다섯 번째 게 괜찮아.
소중한 한 표를 잘 행사하십시오. <laughs>
아니, 이거 뭐 긴장되네요, 은근히.
넣었어요?
아니, 있어요.
아, 있어요? 난 두 개인데?
어디다 넣으려고 그랬어?
큰 수조에 넣으시는 거 아니세요?
아, 아무래도 저런 공평하게 것 같아요.
어, 어.
안 보여. <laughs> 야, 오늘 이번 영상 재밌겠다. <laughs> 이게 하이라이트인가? 그죠?
아, 그럼 여기 수상하면은 1등 먹으면은 부상이.
부상은 이제 몸에 부상을 당하는. <laughs> 여긴 다 아니니까 괜찮아. 다 웃잖아.
들어갔습니다. 이 터져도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없어 먹는 거 있어.
사이즈, 네.
분리해놓은 이유도 있으세요?
어떤 거요?
잠깐 조금 이따 들어오세요.
아직 산란점이죠.
그래서 자꾸 괴롭혀요? 쫓아다니면서.
아, 비만 오면 다음날 그냥 머리가, 아유, 거품 나고.
지금도 산란해요. 그러면 같이.
이제는 조금 괜찮아졌어요. 7월 되면, 저번 주 막 비 오고 그랬잖아요.
네.
다음날 왔더니, 그 수컷들, 암컷, 암컷들 알 흘리고.
이게 비 오는 날에 무슨 그런 게 영향이 있나 보네요.
기압.
기압이 낮으면.
기압.
하백쌤 지금 두 개 들고 계세요.
아, 이거 여기다. <laughs>
재밌네요, 예, 나름.
감찰관이신데.
에이.
훌륭해. 나는 이게 좋아.
아이고, 이거, 예, 아우.
우와.
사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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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마지막 나왔어요.
마지막. 누구, 감초님 했어요?
저는 했습니다.
누구 남았어?
예.
아저씨, 하세요. 했어요?
네, 다 하신 것 같은데요?
언제 했대?
네. 한번 세보세요. 몇 개인가.
14명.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4명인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2명인가?
12명.
열, 열하나, 열둘.
둘, 넷, 여섯, 여덟, 12명, 12명.
두 개. 응?
여기서 안 하신 분?
어? 12명 맞나?
두 개가 없는데? 이게 지금 12개인데?
12명이네.
12 맞아요?
응.
아, 맞구나.
12명 맞네.
12명이에요. 밥을 12개 시켰거든.
아, 그럼 딱 됐네.
그쵸, 밥이 중요합니다.
음.
이건 갑자기
이거 뭐 저기잖아. 저기, 궁금이님. 아,
아, 첫 1등이에요?
당첨.
궁금이님, 궁금이님. 아, 잠깐만.
자, 앞에 한번 서세요.
이것도 해야 돼. 잠깐만.
앞에 한번 서세요.
잠깐.
아, 이거 부상
지금 몇 호생이요?
이거,
나오십니다.
저 얘네랑 같은 연.
번호 어디에서 번호? 번호.
엄청, 엄청
4월 때인가요?
네, 아마 그 정도.
어.
이제 앉아가지고 사진 한번 찍으시고, 그 다음에
그 기폭이 있잖아요.
아, 5월 연구회 때 갖고 간 거야?
잡지실. 정면
연구회 때는 안 하고 5월
복장도 여기 있나? 아, 이런 것도 준비해야
15A.
따로
되는데.
그 뭐예요?
와서 안
그거 발전기 그거거든요.
출근 순서.
예.
우와,
그거 어디 거였더라?
역시 다이소.
대광 말고.
우와.
대강거 말고.
1등.
1등.
와.
2등.
2등이 많어.
공동
2등을 그러면 내가 정해야겠다.
아, 2등 3명이야.
주최 측에 자석이.
2등은 제 권한으로 할게요.
공동이동으로 해야지.
아니, 숫자가 없어.
그런 게 어딨어.
<laughs>
그럼 하나만 담궈놓고 공동이동하면 되지. 그래서 15A짜리는 몇 개 정도 하는 게 좋고요. 근데 불화로 따로 안 하면은 그게 딸려요.
예.
아무리, 예.
브루어가 뭐예요?
불화 몰라?
아, 그러니까 브루어가 통과 한 요만하던데.
이게 더 많이 튀었어. 2등.
예. 그건 저기가 제일 나아.
2등.
8.
2등.
다카스키 거.
아, 일본 거요?
응.
2등.
코리아, 다카스키 코리아 게 제일 나아. 조금 가격대는 나가더라도 걔네들 고무부가 발포가 안 나가요.
5등.
1등하면 마음이 안 좋을 것 같아요.
5등.
<laughs> 아, 나 겁나는데 갑자기 다음 달에.
6등.
하백님도 저번에 여기 저기 사다가 다카스키 걸로 샀잖아요.
뭐요? 1등. 7분만 넣으셨나? 8등. 어이구, 똑같네. 어이구, 모르겠다.
어? 이게 6이야? 9야?
보고 싶은 대로 보면 되죠.
네. 자,
진짜 다르구나.
이거 15A짜리만 해도 수조 집에 있는 거 한 대여섯 개 돌려요. 에어로만 하면. 가까스크 거 기준으로 해서.
가까스크 얼마 정도예요?
지금은 모르겠어요.
여러분, 1등한 분의 소감을 들어보시겠습니다. 예. 자, 어떻게 키우셨습니까?
그냥 2시간마다 알람 맞춰놓고 새벽에 일어나서 밥 주고 물 갈고.
얜 잠도 안 재웠어요?
안 재웠어요.
우와, 혹독한 주인이네. <laughs> 2시간마다 짱구를.
네.
아니요,
야, 안 재웠어요?
하나 재워야죠. 내가 자는데.
그러니까, 야, 알람을 맞춰놓고 대단하십니다.
뜯어보니까 고무가 안에 있더라고요.
네, 고무가 이렇게 돼 있어서 스트레스가 안에 들어가지고
이게 언제 받아간 거죠?
이게 5월 30일인가 그때.
5월 30일, 6월 30일이면 한 달?
흑자 요만할 때 데리고 왔습니다.
한 달 만에 이만큼 큰 거면.
이거 같은 배 아니에요, 이거?
네, 저 좀 더 작았을 때 데리고 왔던 거예요.
맞아요.
저거랑, 아, 그때?
네, 그쪽 좀 작았을 때.
아마
뭐 했어요? 아, 직장을 다니면서.
키웠습니다.
그렇지. 야.
네.
사육자 열정이네.
그렇지, 그렇지. 아.
저는 한 2살 된 줄 알고.
아, 한 달 사이에. 근데 굉장히 정성도 많이 들어가. 이러려면 환수도 많이 해야 되고, 먹이도 먹이지만.
네.
예. 색깔도 빨개진 게 뭐 조명이 따로 있어요?
아니요, 그냥 햇빛이 많이 들어서.
아, 역시 햇빛. 예.
사육 환경.
예.
어떻게?
베란다에 프랍에 깔아놓고.
몇 리터?
110리터요.
아, 110리터 프랍에.
몇 마리 키워요, 지금?
그렇지. 그거 하나에.
아니요, 두 개 나눠서.
몇 마리 있고, 한 통에.
한 통에 세 마리씩 키웠어요.
FM을.
아니, 오늘 1등 못했으면.
아, 2시간씩 알람을 맞춰놓고. 야, 훌륭합니다. 야, 나도 그렇게는 못 해본 것 같아. 아, 1등 갖고 부족한 것 같아.
먹이는 어떻게 냉장만?
냉장, 물벼룩, 브라인.
사료 안 주고.
네, 사료는 아예 안 주고.
소화 잘 시켜, 소화는.
그러니까요. 물벼룩 어디서 나서?
배양해서.
배양을. 우리 반성을 해야 됩니다.
아니요, 편하게 클 거예요, 편하게.
<laughs> 아저씨들은 편하게.
처음에 딱 보자마자 입구에서 눈높이가 확 높아져버렸잖아요.
네.
예쁘잖아요.
네.
가면서 그냥 무슨 그런 거 있잖아요.
그치.
너무 예쁘니까 그냥 다른 쪽에다가 표 안 주면 미안할 것 같아서 저는 그런 마음으로 줬는데 당연히 받으면.
저기 여기 부상이 있다고 합니다.
부상.
사이즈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부상이 있습니다. 와. 제일 큰 거지?
이게 제일 큰 거야.
아, 잘 익어요?
아니 빨리 갈아입고 와봐 저기 화장실에 가서.
정말 갔어?
이렇게 해서 한 마리씩 따올까?
20, 30마리, 20마리 정도 뭐 몇 시간 버티니까. 모르겠어요, 나도.
아, 이게 준영 아빠님 거?
여기 사진 올려줄게.
아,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